안녕하세요, 도넛밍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방사능 테마와 낚시 컨텐츠 그리고 트레이더가 나오는 날입니다. 게다가 육천 로벅스를 사용해서 새로운 역대급 무기까지 얻어서 리뷰해보니 구독, 좋아요 누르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 피시, 어 뭐야, 와 방사능, 아 낚싯대를 돈 주고 사는 거네. 어 저는 일단은 바로 네 배로 방사능 샀거든요 이거. 오 오호호호, 아 이거야? 뭐야? <laughs> 아니 트랄리타 나오네? 레전드. 뭐야, 좀비 트랄이 나온다고? <laughs> 아니 좀비 트랄이 나오네? 아 스핀이요? 아 이번에 뭐야? 어? 아니 시크릿 럭블을 여기다 넣어놨네? 와 이제 시크릿 럭블을 이렇게 쓰시겠다 이거죠? 어 스핀 들어가자! 일단은 이거 스핀은 제가 좀 이따가 좀 사서 한번 슬랩들 한번 써볼게요. 오, 야 근데 방사능 맵 잘 만들었다 여기. 낚시 좀 더 해볼까요 일단? 이야 이거 낚시가 혹시 luck의 영향도 받나? 어 잠깐만, 어 뭐 뭐 뭐 뭐 나왔나 보다, 뭐 나왔나 보다. 어 아 좀비 트랄 다이아로. 오 뭐야, 로스 스파게티 케첩 두 마리야? 오르칼레돈 여러분들, 아 뭐야, 아니 오르칼레돈 재료가 저거네? 아 라그란데구나. 아니 로스 스파게티 재료가 케첩이구나. Oops? 뭐야 왜 oops야? 어 뭐야, 아 재료를 잘못 설정했던 거였네. 그러네요, 재료를 잘못 설정했던 거였네. 뭐야 로스 스파게티 가라마 뉴클 뭐야 이거. 아니 그 와중에 오르칼레돈 칠리랑 저거 필요. 어? 스웨그 소다? 얘도 새로 나왔나 보네. 이거 일반 가라마를 로스 스파게티 저걸로 해도 괜찮겠다. 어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근데 내가 지금 제가 일반 가라마가 어, 따로 없어서. 방금 방사능 그라이프스 매드시 떴다고요? 오 그래요? 해산물 쪽이 다 나오나봐. 버블검 머신 위에서 낚시해보라고요? 왜 뭐가 있나요 그러면? 여기 위에서 낚시해보라고? 왜 뭐 있어요 여기? 뭐야! 뭐야 얘 왜 이래 이거! <laughs> 아니 저거 뭐야, 버그 걸렸네 이거? <laughs> 어 이거 한번 이거 더 해봐야겠다. 아 버그 걸리는구나. 어 화면 왜 이래. <laughs> 아니 역대급. 아 날아라 브레인롯. 애들 겁나 많이 모아봐야겠다. 오르칼리타가 나왔네 여기서. 아 낚시에도 도감이 있구나. 아 낚시 도감도 채워야겠다 이거. 근데 낚시 도감 채워서 뭐해요? 기지가 없는데? 아 모비딕 나와요? 나왔는데 이거 버그 걸리면 이거 완전 망하는 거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공중에 브레인롯들 좀 띄웠습니다. <laughs> 이게 뭐람? 공중 브레인롯. 이거 기지 위에서 하면 근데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스포케. 아 아니 잠깐만, 근데 프라그라마 제로가 로스 핫스팟이네? 아니 실화예요 이거? 어 열 배 뿌렸다. 아니 프라그라마 제로가 로스 핫스팟이네? 여기서도 한번 해볼까요? 아니 근데 잠깐만, 이제 여러분들 이거 낚시는 핑퐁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낚시 핑퐁이 안 되나봐. 안 사죠? 구매가 안 되는데? 자 일단 낚시 계속 한번 해볼게요. 모비딕도 얻었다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모르겠네요. 이게 모비딕까지 나오려면은 확률이 진짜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어요. 기지에서 낚시를 해보라고요? 아 기지에서, 잠깐만요. 왜요? 기지에서 낚시하면 어떻게 되는데?
에? 이게 왜요? 뭐 없는데? 어! 토토토 사우르 뿌렸네요. 토토토 사우르. 네, 이거 뿌린 거예요. 뿌린 거예요. 나도 모비딕 먹고 싶다. 모비딕 나와라요. 어! 뭐야, 멸종 트랄이 여기서 나오네. 어, 여러분들 치클 나왔어요. 뭐야, 이거 떼, 이거 뿌린 거야 이거? 아, 뿌린 건가 보다. 아까 내 공지로 아까 얘기하긴 했거든요. 뿌린 건가 보다. 잠깐만, 근데 치클 이거 재료로 아까 필요했던가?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아, 스웨그 소다 하려면은 필요하네. 어, 보띠또 아우라띠또도 나왔네. 어, 진짜 뭐 별게 다 나오는구나. 그냥 물 관련된 거는 뭐 다 나오네요. 어, 도감 많이 채웠다. 트래피 트로피도 사야 되는데 이거 아까 나왔는데 안 샀어. 예, 차지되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luck이 올라가더라고요. 이거 낚시하실 때 꾹 눌러가지고 luck을 최대로 한 다음에 하시면 돼요. 어, 로스 오르칼리토스. 아, 근데 이게 계속 팔아야 돼가지고 좀 번거롭긴 하다 근데. 네, 아까 치클은 한번 뿌렸어요. 치클은 한번 뿌렸습니다. 이제 일단 낮은 것들은 다 얻었고, 어, 얻을 게 좀 많네요. 아, 근데 이거 aquatic 기지를 얻을 수 있다는데, 근데 아까 기지 고르는 거에는 없던데? 네, 여기 기지 고르는 거에는 aquatic 없는데, 아, 얻어야지만 나오는 건가? 어, 방사능 스핀 이거 좋네. 돌려볼까? 나 아쉽게도 안 나왔습니다. 오늘 저거 스핀도 좀 해볼 겁니다. 스핀도 음, 이벤트 끝나고 스핀도 오늘 좀 해볼 거예요. 이번 방사능은 그거 뭘까? 영 점 오 퍼센트 말고 영 점 일 퍼센트였나? 그거 뭘까요? 이번에 나오는 건? 럭볼이랑 슬랩이 둘 다 나왔다고요? 와, 레전드. 아니, 운이 얼마나 좋으신 거예요? 아, 나도 낚시해서 뭐 좀 나와라. 어, 로스트랄 나왔다. 로스트랄. 오, 낚시로 로스트랄도 나왔네요. 로스트랄. 자, 이제 방사능 룰레 멸망전하고 무기 리뷰를 좀 해봐야겠네요 이거. 자, 여러분들 제가 이날을 위해서 만 팔천 로벅스를 남겨놨거든요. 자, 일단 영 점 오 퍼센트 확률로 시크릿 lucky block이 나오고요. 또 영 점 오 퍼센트 확률로 방사능 슬랩이 나옵니다. 하, 일단은 할인하는 거 하나 구매해주고, 자, 그 다음에 세 배, 아, 세 개짜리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하다 보면 나중에는 열 개짜리로 구매할 수 있거든요. 영 점 오 퍼센트짜리 방사능 슬랩이랑 다음에 있는 무기 한번 구매해가지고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 이 정도로 한번 뽑아보죠. 자, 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발 나와 라 나와 주세요. 제발요. <laughs> 첫 번째 시도 실패. 아, 이제 열 개짜리가 나왔네요. 이제 열 개짜리 나왔는데, 하, 과연 오늘은 로벅스를 얼마나 쓸까 이거. 자, 갑니다. 또 열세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에. <laughs> 흑우 도넛 밍. 아, 오늘도 험난할 것 같은데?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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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좀 빨리 나왔는데? 오. 자, 여러분들 일단 방사능 슬랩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좀 빨리 나왔어요. 예전에 막 오천 로벅스 써가지고 슬랩 하나 먹고 그랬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빨리 나온 건 맞는데, 자, 일단은 방사능 슬랩을 한번 먼저 써볼게요. 자, 일단 부계정을 위에다가 대기시켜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어? 뭐야? 이게 끝이야? 엥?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게 효과가 그거네요. 이걸 한 대 맞추면은 이게 방사능에 감염이 돼서 나중에 한 번 더 넘어집니다. 아, 어, 이게 한 대 맞으면은 시간이 한 삼 초 지나고 한 번 더 맞아요. 방사능 슬랩은 예, 엄청난 수준은 아니네요. 뭐 음향이나 아니면은 저거 다른 것처럼 이렇게 막 맛이 있진 않네. 자, 이제 여러분들 영 점 일 퍼센트짜리 핵폭탄 남았거든요. 영 점 일 퍼센트짜리 핵폭탄 가겠습니다. 아, 무섭다. 저건 대체 얼마 만에 나올까? 저건 대체 얼마 만에 나올까? 자, 영 점 일 퍼센트짜리 핵폭탄 과연 얼마나 써야 나올까요? 자, 일단은 열 번 실패. 와, 근데 이거 저번에 램프 때도 그런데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영 점 일 퍼센트 이거 뽑을 수 있나요? 와, 이거 제발 지금 나와도 빨리 나오는 거예요. 핵폭탄 형님. 나 <laughs> 제발 부탁이에요. 나 핵폭탄 보고 싶어. 나 제발. <laughs> 아. 아니, 로벅스 녹는다. 이거 오늘 뽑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 저 지금 벌써 오천 로벅스 썼거든요? 안돼. <laughs> 어, 영 점 일 퍼센트 나와라. 여러분들도 궁금하긴 하죠. 아, 드디어 에어 스트라이크. 아, 드디어 나왔다. 와, 야, 몇, 나 로벅스 얼마 썼냐 근데? 육천 로벅스 썼네. 육천 로벅스? 근데 빨리 나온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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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갑니다. 아, 이거 그거네. 이거 하면은 봄바르델로가 이거 그 폭격해주는 거 아니에요? 야, 대박. 일단은 이거, 네, 제가 버스터 콜을 할 수 있거든요. 자, 갑니다. 갑니다. 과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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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한 번 더 써봅시다, 이거. 야, 대박이다, 이거. 와, 아니, 멋있는데요? 어, 아니, 멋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좀 한 번 더 기다려볼게요. 야, 대박이다. 가라마요? 네, 레인보우 가라마 있어요. 레인보우 가라마. 자, 여러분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이번에 제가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멀리서. 갑니다. 와, 대박인데, 이거.